안녕하세요. 로나입니다. 빙하런 묘실런이라는 말을 많이 들어보셨죠? 빙하는 티어 2 지도이며 묘실은 티어 5 지도인데요. 빙하 맵은 돌기둥을 빠르게 클리어하고 나오는 것을 목표로 하고 묘실 맵은 의사라는 점술 카드를 득하기 위해서 돕니다. 이 맵들을 도는 공통적인 특징은 역시나 돈을 벌기 위해서인데요. 이 맵들을 그냥 도는 것보다 MF 세팅, 매직 파인드라는 세팅을 하고 도시는 게 훨씬 효율이 좋습니다. 따라서 혹시나 아직 MF 세팅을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번 영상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먼저 MF 세팅에는 크게 두 가지 수치가 있습니다. 하나는 발견하는 아이템 수량 증가이며, 나머지는 발견하는 아이템 희귀도 증가입니다. 만약 아이템 수량 증가가 60%라면 원래 한 개의 아이템을 떨어뜨릴 것을 1.6개를 떨어뜨린다는 말이 됩니다. 희기도라는 것은 원래 일반 아이템을 떨어뜨릴 예정이었으나 희기도 영향을 받으면 마법 아이템을 떨어뜨리게 되는 거죠. 돌기둥 템에서 나올 수 있는 최상의 아이템인 헤드헌터가 전설 아이템, 즉 고유 아이템이라는 것을 감안하면 나쁘지 않은 옵션인 것 같긴 합니다. 하지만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은 수량을 위주로 맞춰서 소위 말하는 앵벌이를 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데드아이의 토네이도 샷 빌드를 통해서 MF 세팅을 하십니다. 그 이유는 수량을 15%나 올려주는 활이 있기 때문이에요. 그런 옵션에다가 6 링크를 해야 하니 가격은 어마어마합니다. 자신의 빌드가 몹클리어 속도가 충분히 빠르다면 자신이 현재 하고 있는 빌드에서 세팅을 하셔도 전혀 문제가 없으며 mf 세팅을 한번 잡아 놓으면 어떤 캐릭에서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구비해 놓으시면 좋습니다. 자 이제부터 대표적인 mf 세팅 아이템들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먼저 반지를 살펴봅시다. 값싼 반지로는 도둑의 반지가 있습니다. 이 반지는 수량을 최대 16%까지 올려주며 단점은 한쪽만 낄수 있다는 겁니다. 좀 비싸지만 도둑의 반지보다 더 좋은 효율을 보여줄 수 있는 반지로는 벤토의 도박 황금 반지가 있습니다. 이 반지는 옵션이 감소와 증가를 왔다갔다 하기 때문에 옵션에 따라서 가격이 천지 차이입니다. 단순하게 도둑의 반지가 한 쪽에 16%를 올려주니 두 쪽을 낄 경우에 17% 이상 올려줄 수 있는 옵션인 수량 9% 증가 도박 반지는 약150 카우스 오브 정도 하네요. 하지만 싸면 쌀수록 저항이나 희귀도가 감소 옵션이 붙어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어, 제일 비싸지만 그만큼 사랑받는 반지로는 불황자 무보석 반지가 있습니다. 이 반지는 하얀색 홈일때만 수량을 올려줍니다. 한 쪽에 15%씩 두 쪽을 낄 경우에 총 30%나 올려주는 좋은 아이템이에요. 그만큼 가격이 좀 셉니다. 한 쪽당 가격이 약 2.3에서 2, 2 4액짤 정도 하네요. 이 반지에 대한 팁을 하나 드리자면 장막에 대가 준 컨텐츠 중에 보리치라는 단원이 연구에 속해 있을 경우에 안전가옥에서 흰색 홈을 만들어주는 재단을 얻을 수 있습니다. 흰 홈이 아닌 불황자의 반지는 약 1액 짜리니 만약 흰색 홈을 만들어주는 재단 을 만났을 경우에 불황자 반지를 1액에 사서 흰색 홈을 띄운 뒤에 팔면 약 1.4액 정도 차익을 남길 수 있습니다 혹은 자신이 쓰셔도 되고요 어, 다음은 장갑입니다 제가 아는 바로는 이게 유일합니다 바로 사디마의 손길 양모 장갑 입니다 최대 수량 10%까지 증가시킬 수 있는데요 수량 10%짜리라도 약 10카 정도에 구매할 수 있는 저렴한 장갑입니다. 다음은 장화예요. 어, 사실 수량 증가가 붙어있는 장화는 단 하나로 황금 마룡 소가죽 장화입니다. 최대 수량 20%까지 붙을 수 있는 멋진 장화로 옵션이 좋은 만큼 가격이 많이 비쌉니다. 이 장화의 최저 오인 수량 14% 기준으로 120카우스 오브에 올라와 있네요. 최대 오빈 수량 20%는 약 2억 짤 정도이며, 딱1% 낮은 19%는 1.1억 짤입니다. 여러분들의 직업 사정에 맞게 골라 잡으면 되겠습니다. 이외에도 탐욕에 발판 벨벳 슬리퍼와 같이 조건부 수량 증가 아이템들도 있긴 합니다. 하지만 특정 상황이나 특정 빌드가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이런 장화들은 소개를 빼겠습니다. 만약 이런 장화를 사용할 수 있는 빌드시라면, 거래소 필터 우측에서 능력치 필터 추가를 누르신 후에 아이템 수량이라고 검색하시면 밑에 옵션들이 많이 뜹니다 그 중에서 선택하셔서 자신의 빌드가 특수한 경우라면 해당 아이템을 구매하셔서 사용해도 될것 같아요 어, 다음은 허리띠입니다 허리띠는 일단 아이템 수량만 보자면 페란두스 문장 헝겊 허리띠가 있습니다 최대 수량 8%까지 증가시켜주는 허리띠입니다 8%도 얼마 안 하니 가격도 착해요 하지만 비스코의 가죽은 무거운 허리띠라는 아이템을 더 많이 사용하십니다. 그 이유는 일단 3% 차이지만 희기도를 많이 올려주게 됩니다. 이 허리띠를 차고 매핑을 하시다 보면 왼쪽에 몇명 처치라고 처치한 숫자가 뜨게 됩니다. 처치 15당 희기도가 1%씩 올라가는데요. 빙하런을 돌면서 돌기둥을 부수면 못해도 약 400정도 처치 수가 올라가게 됩니다. 그러니 희기도가 거의 약25% 정도는 올라가게 되겠네요. 이 허리띠의 가격은 약80 가우스 오브 정도합니다. 자, 이제 목걸이를 살펴볼까요? 목걸이는 쉐이퍼 배경의 목걸이에서 발견한 아이템 수량 증가 옵션이 붙기도 합니다. 따라서 수량만 생각하신다면 쉐이퍼 목걸이를 사용하셔도 되어요. 하지만 대부분 비스코의 목걸이를 사용하십니다. 이 아이템은 희귀도 17%에서 20% 고정 증가 옵션과 더불어 희귀도와 수량을 조건부로 올려주는 아이템이에요. 마법 몬스터를 처치하면 희귀도가 최대 150%까지 증가하며 일반 몬스터를 처치하면 수량이 최대 50%까지 증가하게 되는 목걸이입니다. 우리가 항상 정리의 몬스터를 만나는 것이 아닌 것을 감안하면 범용적으로 수량과 희귀도를 올려주는 아이템이라고 생각할 수 있겠네요. 옵션에 따라 20카업부터에서 액짤까지 넘어가는 가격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혹시나 방패를 사용하시는 분께서는 센타리의 응답 황동 영혼 방패라는 아이템이 있습니다. 이 아이템은 4에서 8%까지 수량을 올려주는 아이템으로 하옵은 1연금 수료 오브, 최대 옵빈8% 기준으로 약 18카옵 정도에 구할 수 있습니다. 혹시나 여러분들 중에 한손 무기와 방패를 든 빌드를 사용하신다면 이 방패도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기타 아이템으로 플라스크도 있습니다. 예언의 정수 대형 하이브리드 플라스크라는 아이템은 플라스크의 효과를 받는 동안 휘기도 최대 60% 수량 최대 18%를 올려주는 엄청난 아이템이에요. 다만 해당 플라스크의 효과를 받을 수 있는 경우가 잘 발생하지 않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목들에게 맞기 전에 한 번에 죽이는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이죠. 따라서 이 플라스크는 자신이 빙하런이나 묘실런을 하면서 체력이나 마나가 많이 깎여서 해당 플라스크를 먹을 수 있는 상황이 있다면 아주 유용하게 쓰일 것 같네요. 여기까지가 일반적인 세팅입니다. 윈드리퍼라는 활을 사용하지 않는 모든 빌드는 여기에서 MF 세팅을 끝마치게 됩니다. 자, 만약에 자신이 데드아이나 윈드리퍼를 사용하는 활집이라면 윈드리퍼라는 아이템도 추가가 되겠죠? 해당 아이템은 동결된 적 처치 시 떨어뜨리는 아이템의 수량을 15%나 올려줍니다. 만약 감전 상태로 죽인다면 희귀도를 30%나 올려주죠. 따라서 위에 적혀있는 세팅에서 최소 수량을 15%나 더 올려서 파밍할 수 있기 때문에 MF 소네이도샷 같은 빌드를 하나씩 육성을 하는 겁니다. 하지만 해당 활은 링크작이 안된 것만 기본으로 40카업이 넘어가고, 5링크 하업 기준으로 80카 정도. 6링크는 대략 4액짜리 넘어갑니다. 저처럼 돈이 많이 없으신 분들께는 이 활이 충분히 부담이 되는 가격이죠. 돈이 충분히 많다면 해당 활을 사용할 수 있는 빌드로 MF 세팅을 해서 파밍하시는 게더 이득이긴 합니다. 지금까지 MF 빌드에 쓰이는 대중적인 아이템들을 소개해드려 보았습니다. 세팅을 하고 안 하고는 개인적으로 엄청나게 차이가 있는 것 같으며 86레벨이랑 90레벨까지 느릿느릿 키우면서 한 번도 먹어보지 못한 엑셀티오브를이 세팅을 하고는 상대적으로 아주 쉽게 얻고 있습니다. 왜 MF 세팅을 하는지 알것 같더라고요. 여러분들도 MF 세팅 완성하시고 효율적인 빙하런과 묘실런으로 부자 되시길 바랍니다. 돌기둥에서 나오는 고유 아이템 가죽 허리띠에 해골들이 많이 박혀있길 바래요. 지금까지 로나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마워요.